총기 사이트에서 총기 부품을 산 뒤 위장 수입해 실제 권총 등을 제조 판매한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경찰은 이들로부터 138점의 총기류를 압수했습니다. 박철우 기자의 보도입니다.
권총을 발사하자 캔 맥주통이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이번에는 여러 장을 겹쳐놓은 목재판도 구멍이 뚫립니다. 경찰이 압수한 총기의 파괴력 시연 영상입니다. 수입 부품을 이용해 권총을 제조 판매한 일당 7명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대부분 인터넷 카페 동호회 회원들입니다. 이들은 지난해 3월부터 미국 총기 사이트에서 구입한 부품을 위장 수입했습니다. 그리고는 인터넷 매체에 올라온 동영상을 보고 총기 부품을 조립해 소총과 권총 완제품을 만들어 판매했습니다.
해외에서 위장 수입한 실제 총기 부품과 모의 총기 부품을 결합해서 실제 총기와 동일한 성능을 가진 권총 소총을 제작한 자들을 검거한 것입니다.
이들이 제조한 총기는 미국에서 총기 난사 사건의 범행 도구로 사용된 일명 고스트건으로 불리는 총기입니다. 격발 시험 결과 실제 총기와 동일한 기능을 갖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들은 또 군부대 인근에서 금속 탐지기로 실탄을 수집하고 화약과 모형탄을 이용해 공포탄을 제조한 뒤 사격 연습을 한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두 번에 걸쳐 석정의 권총이 판매됐다고 밝히고 실제 권총 5정과 소총 1정, 실탄과 총기 부품 등 모두 138점의 총기류를 압수했습니다. 한편 경찰은 총기 제작 유통행위는 중대 범죄에 해당되므로 발견 즉시 수사기관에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BTV 뉴스 박철우입니다.